양평군 유기동물 입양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이 번에서 이백구십사 번 유기견은 팔월 십삼일 양동면 월리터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 세 마리로 체중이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이 개월령의 강아지들로 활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칠 번 유기견은 팔월 십육일 옥천면 북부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체중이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구십구 번 유기견은 팔월 십칠일 단월면 단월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체중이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구조 당시 도로 위에서 발견됐으며 온순한 아기 강아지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일 번 유기견은 팔월 십구일 양평읍 문화복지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일곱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사나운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삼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이일 옥천면 용천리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순한 편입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연락 후 유기동물 보호센터를 방문해 주시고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